깊은 고민을 해주시고 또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가 바로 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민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많은 의견을 나눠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결국 이 지역의 발전은 그리고 이 지역의 미래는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겁니다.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 여러분들이 이 대전 지역을 발전시켜 나가는 그 노력을 저는 십 분 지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십칠 개 분과 의견서 전달이 있겠습니다. 대전발전포럼 십칠 개 분과별 위원장님들께서 분과별 대전발전 의견을 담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분과위원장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 청년 꼭.
어, 네. 십칠 개 분과위원장을 대표해서 이지용 교육분과위원장이 대표해서 인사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신 윤석열 후보님과 참석해주신 대전 발전포럼 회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우리 대전 발전포럼은 처음에는 작은 한 뜻을 모아서 평범하게 시작했지만 지금은 벌써 뒤에 보시는 것처럼 열일곱 개의 분과가 나눠졌습니다. 각 분과에 있는 위원장님들은 모두 한마음 한 뜻으로 어, 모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대신해서 인사드리는 저는 대전 발전포럼 삼 세 대표 이지용입니다. 어, 저 개인으로는 어, 대전에 이사를 와서 약간의 나이 이전에 카이스트에 입학을 하고 박사를 학위 취득하기까지 이십 대를 공학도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정당에 가입해서 옳은 목소리를 내고 하는 것이 당연한 권리임에도 저는 그것을 모르고 무지하게 살았습니다. 지금 저희 주변의 청년들과 함께 옳은 목소리로 옳은 행동, 옳은 방향이 될 수 있도록 작은 힘을 보태도록, 하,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열일곱 개의 작은 소망들은 저희의 대전 발전포럼의 팔백삼십칠 명의 뜻일 뿐더러 아마도 우리 대전 시민의 한 뜻일 겁니다.
작게는 저희 대전시의 발전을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겠지만 윤석열 후보님께서 대의에 저희가 꼭 동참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님, 저희의 의견에 한 번 더 귀 기울여 주십시오. 저희는 후보님을 위한 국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대전발전포럼 의견서는 후보님의 캠프로 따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후보님께서는 단상 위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국가 정책이
그 옆에 쓰신 분들 뒤에 가서 쓰세요. 같이 쓰셔야지 이 문구가 잘 나오니까요. 예, 예. 예. 맨 뒤에 분들은 높게 드시고요. 낮, 낮게 드시고. 예, 예, 예. 예. 후보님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촬영 후 바로 이어지는 순서가 있으니 후보님은 잠시만 자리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네, 각 분과위원장들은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대전발전포럼 회원들이 보내는 윤석열 후보님께 드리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대전발전포럼 위원들과 많은 대전시민 지지자분들께서 후보님께 응원과 희망의 메시지 종이가 적혀 있습니다. 이 중 두 개만 뽑아주시고 후보님께서 읽어주시고 메시지에 대한 답변을 간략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원분들은 답변해 주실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은 얘기들이 많은데 두 가지만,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기초가 되는 거, 법치국가를 건설해달라는 메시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안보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하는 그 메시지가 또 있었습니다. 법치국가가 안 되면은 서로 믿고 거래할 수도 없고 사회적 신뢰가 안 서기 때문에 성장과 번영이라는 게 불가능합니다. 더구나 그 이 차 산업혁명 시대가 아닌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법치라는 그 기반이 없으면은 자유와 창의와 이런 것들이 마음껏 그 날개를 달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는 경제 성장의 필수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이 나라가 법의 지배로 국민들에게 확실한 믿음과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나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보 불안에 대해서는 우리 청년들 또 국민들이 여기에 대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정부의 그 대북관계, 대중관계, 대미, 대일 관계를 또 뭐 이런 우리 주변국뿐만이 아니라 이런 글로벌 그 외교를 하는 것을 보면은 일단 원칙이 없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저 어떤 위장평화 공세에 그저 지금 전쟁이 안 일어나는 거 이것만이 평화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진정한 평화는 강력한 안보를 바탕으로 하고 원칙 있는 외교, 상대국에 대한 예측 가능을 줄 수 있는 그런 외교를 통해서만 국가의 안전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평화쇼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이, 청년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도 청년들이 외교 안보에 대한 깊은 그런 식견이 없다 할지라도 벌써 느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무원칙하고, 얼마 전에도 미사일 실험을 지금 구월 달 들어와서 한두 번 한 게 아니고 최근에는 에스엘비엠이라서 이 잠수함에서 쏘는, 이건 정말 치명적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당한 기술 진보를 보여주는 그 에스엘비엠 그 미사일 실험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는 북한의 이런 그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에 대해서도 전혀 비난하지 않고 이것을 도발이라고도 규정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이 얼마나 정말 이런 걸 보면 우리 청년들이 안보가 일단 기본적으로 되어야 그 위에 또 법치가 있는 거고 그 위에 국민의 재산권과 또 이런 계약의 그 자율성이 보장이 돼서 번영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는 건데 참 법치가 무너지고 어? 이게 안보가 지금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뭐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도 많은 그 희망과 바람이 있지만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후보님 이제 대망의 마지막 이벤트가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전발전포럼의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님에 대한 대전발전포럼 팔백삼십칠 인의 지지선언이 있겠습니다.
자,
지지선언은 대전발전포럼의 넘치는 에너지 청년분과위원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분과위원들은 단상으로 빠르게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뭐, 왜 지지선언할 때는 내가 내려가야지. 같이 있는 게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청년 분과위원장 정민기입니다. 지금부터 어, 대전 지역발전포럼 팔백삼십칠 명의 회원들을 대표하여 지지선언을 하겠습니다. 선창하면 후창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우리는 대전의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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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대전 발전을 위한 투자를 아끼지 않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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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대한민국의 공정과 상식을 바로잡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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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으로 마지막으로 제가 힘내라 하면 회원님들 여러분께서는 윤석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힘내라! 윤석열!
네, 마지막으로 청년 분과위원들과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메인 카메라는 사진을 찍어주시고 청년들은 편하게 셀카 촬영이 하고 싶다고 하니 옆에 계신 청년들은 셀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셀카 찍을 분들 좀 찍, 너무, 너무 다 긴장해.
네, 옆에 분들 정도만
이렇게 찍어요, 멋있는 사진 나오고.
자, 옆에서 좀 이렇게 화이팅 브이도 해주시고 그러세요.
예, 화이팅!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후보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귀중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잠시 후 있을 합동 티비 토론을 더 잘하실 수 있게 우리 후보님께 큰 박수와 함성의 응원을 부탁드리며 후보님의 퇴장으로 본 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도 아버님 여기 보시면.
아, 윤정이가 대전 사는구나.
어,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나오세요.
자, 잠깐만 계십시오.
예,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사모님 죄송합니다.
자,
예, 안 나왔던데요.
일단 예, 예. 아까 다 했잖아요.
잠시만요. 예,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번개불에 콩 튀어 먹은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박완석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열렬한 팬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온천호환. <laughs> 매일 듣고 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수시로 들어요.
대전 분이신가 봐요, 어머니.
예, 예, 예. 대전.
케이비에스로 이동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이따 그럼 케이비에스에 제가 인사드릴게요.
몇, 몇 시쯤에까지 가면 될까요?
그 토론회가 다섯 시 반이니까 아마 응원전은 사람들 모이셔가지고 막 그때부터 한 네 시 반 정도 할 것 같아.
예, 예. 한 네 시 반쯤? 예. 예, 예, 네 시 반쯤.
저도 이동할게요.
저 교, 교회 다니거든요.
유튜브 하시죠? 예, 예.
교회에서 좀 있다가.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많이 듣고 있습니다. 말씀 잘하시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있어요, 유튜브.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맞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따 뵙겠습니다.
홍철기, 박완석, 따따붙다, 뭐.
<laughs>
홍철기는 안 보이네요.
천.
아, 철기 형 오늘 못 왔어요.
진성호, 못 왔어요?
아, 일 있으셔갖고.
김영환 티비, 아무튼 우리 윤석열 지지자 그 저기만 다 듣고 있어요.
예.
아니요, 이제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케이비에스 오늘 칠 차 토론회가 있어서, 티비 토론이 있어서.
준비하시러 미리 이제.
아마 근데 입장은 삼십 분 전에 입장은 하실 거야.
예.
왜냐하면은 리허설을 해야 되니까. 아, 네 시 반부터는 응원전 하고 있을 거예요, 사람들. 저도 그걸로 이동할게요, 어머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지금 벌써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저 우리도 들어가면 돼요?
케이비에스 앞으로 오시면 돼요. 요 근처야.
너무
예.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시청자 여러분, 이제 빨리 저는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벌써부터 응원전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아, 그래도 여기 또 안 늦고 왔어. 저는 또 시간이 좀 애매하게 비어있는 것 같아서 왔는데, 뭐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따가 다시 응원전 현장 방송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